저희가 내년 5월 9일하고 10일 양일에 걸쳐 진행될 뉴만 선생님의 어깨 복합체 강의의 준비를 위해서 예습 차원에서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뉴만의 근골격계 운동학을 소개하기에 앞서 제 소개를 먼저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시리악스 정형의학 연구회에서 족보를 담당해서 강의하고 있는 강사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강의하는 것 외에도 번역 활동을 꾸준히 진행해 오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는 토마스 마이어의 저서 근막경선 해부학을 2판, 3판, 4판까지 모두 제가 번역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정렬 증후군이라고 해서 울프강 셴버거 선생님이 저술하신 Malalignment Syndrome이라고 하는 책인데, 이거를 시리악스 정형의학 연구회 선생님들과 같이 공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정렬 증후군에 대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강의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몇 년 됐지만 이제 테이핑에 관한 책도 이제 선생님들하고 같이 쓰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제가 또 테이핑에 대한 kinesio taping에 대한 강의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일은 이제 제가 이제 해외 유명한 이제 석학이 계시면 그 석학을 이제 한국에 초빙해서 강연을 듣고 이런 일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훌륭한 선생님이 계시면 강의를 개최하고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할 계획이고 지금까지도 한 20년간 외국에서 유명한 선생님들을 한국에 초빙해 왔습니다. 여기 계신 이제 토마스 마이어 선생님도 제가 2007년, 8년 한국에 두 번 초청을 하였었고요. 부정렬 증후군의 저자 울프 셴버거 선생님도 제가 2014년에 한국에 초빙을 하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소개 강좌를 드릴 도널드 뉴만 선생님도 제가 2012년부터 2012년, 13년, 그 다음에 17년, 18년, 그 다음에 코로나로 한동안 초청을 못했다가 2025년 올해 3월에 이제 초청을 해서 고관절에 대한 최신 지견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뉴만의 근골격계 운동학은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왼쪽에 파란색이 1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벌건디색, 팥색이라고 하죠. 이게 2판이고, 그 다음에 지금 요 까만색이, 여러분 보시는 까만색이 지금 요게 이제 3판이 되겠고요. 이제 4판은 이렇게 짙은 곤색, 지금 화면에 이렇게 오른쪽에 크게 있는 요 색이 이제 4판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요 4판, 2024년에 출간된 4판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이제 2012년에 왼쪽 요 사진, 왼쪽 위에 있는 사진은 2012년에 도널드 뉴만 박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강의 주시기 전에 이제 모두 모여서 식사하고 찍은 사진인데, 요 키 크신 분이 이제 도널드 뉴만 선생님이고요. 그 옆에 부인 브렌다 뉴만입니다. 같이 오셔서 한국에 2주 동안 계시면서 토, 일, 토, 일 4일에 걸쳐서 강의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가운데 사진은 2013년에 오셔서 강의하시는 모습의 사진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사진은 2017년에 오셔서 강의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여기 2018년에 한국에 오셔서 강의해 주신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사진이 2025년 3월 고관절에 대한 최신지견을 강의해 주시고 난 후 우리 시리악스 스태프 선생님들하고 찍은 사진들입니다. 뉴만의 키네시올로지 책은 이렇게 크게 4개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섹션 1에서는 Essential Topics of Kinesiology라고 해서 운동학의 기본 주제들에 대해서 1장에서부터 2장, 3장, 4장까지 이렇게 논의하고 있고요. 섹션 2에 가면 Upper Extremity 해가지고 이제 상지에 관한 것들을 5장, 6장, 7장, 8장, 5장에서는 Shoulder Complex, 어깨 복합체, 이 부분은 26년, 내년이죠. 5월 9일하고 10일 양일에 걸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books101에 이제 들어오시면 거기서 이제 자세히 내용, 강의에 대한 소개를 받으실 수 있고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장에서는 이제 주관절하고 전완에 대해서 논의가 되어 있고, 7장에서는 손목, 8장에서는 손, 그 다음에 섹션 3에 가서는 Axial Skeleton이라고 해서 중추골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심골격 또는 중추골격, 이제 두개골을 포함해서 경추, 흉추, 요추, 골반까지 요 9장, 10장, 11장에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섹션 4에 가면 lower extremity 해가지고 하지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2장에서는 힙, 고관절, 이 부분은 사실 25년 올해 3월에 오셔서 강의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13장에서는 무릎, 그 다음에 14장에서는 발과 발목에 관한 얘기, 15장에서는 보행에 관한 운동학, 그리고 16장에 가서는 달리기까지 이렇게 쭉 전반적으로 움직임에 관한 대부분을 갖다가 기술해 놓고 있습니다. 생체역학, 해부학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책이 쓰여져 있어서 처음에는 기본 개념이 조금 어려운 것이 있지만 기본 개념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충분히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내년 5월 9일하고 10일 양일에 걸쳐 진행될 뉴만 선생님의 어깨 복합체 강의의 준비를 위해서 예습 차원에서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5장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 140쪽에는 골학을 이제 얘기하고 있고요. 골학에서는 이제 흉골, 쇄골, 그 다음에 견갑골, 그 다음에 상완골의 근위부에서 중간 부분까지를 이제 쭉 기술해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재 144쪽에서부터는 관절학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Arthrology라고 하는 관절학은 두 뼈가 만나는 곳을 우리가 관절이라고 하는데 어깨에서는 크게 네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sternoclavicular joint라고 해서 흉쇄 관절이고요. 그 다음에 acromioclavicular joint라고 해서 견봉쇄골 관절, 그 다음에 scapulothoracic joint라고 해서 견갑 흉부 관절, 그 다음에 glenohumeral joint라고 해서 관절와 상완 관절, 이렇게 이제 크게 네 개의 관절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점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어깨를 외전할 때 7가지 그 운동형상학적 원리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한 상당한 양이 이제 책에 이제 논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capulohumeral rhythm이라고 해서 견갑골하고 상완골의 움직임 비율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외전을 풀로 전체적으로 180도를 쫙 들어 올릴 때 그때 흉쇄관절과 견봉관절에서 발생하는 움직임에 대해서도 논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여야 되는 게 이제 근육과 관절의 상호작용인데, 이 부분은 이제 어깨에 관여하는 많은 근육들이 관절에서 어떤 작용을 통해서 우리 움직임을 만들어내는가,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87페이지에 가면 요약이 쭉 간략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부록에 가면 부가적인 임상 연관성이라는 것들이 몇 가지 논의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제 중점적으로 논의가 된 것이 어깨 충돌 증후군입니다. 사실 이제 충돌 증후군도 많기도 하고 최근 연구도 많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논의하고 있고요. 2018년 뉴만 선생님이 한국에 방한하셨을 때는 책에는 없지만 우리가 손으로 지면에 체중을 지지할 때 발생하는 이제 운동 형상학을 이제 자세히 논의해 주셨었습니다. 아마 26년에도 오셔서 이 부분을 좀 논의해 주실 것 같은데, 우리가 그냥 개방사슬이라고 하는 팔이 이렇게 허공에 있는 상황에서 움직임과 팔로 체중을 지지했을 때의 움직임은 완전히 다릅니다. 훨씬 더 복잡하기도 하고, 그리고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2018년에 오셔서 뉴만 선생님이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재 140쪽 그림 5-1입니다. 어깨에는 크게 이제 네 가지 관절로 구성되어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흉쇄관절. 우리 신용어로는 복장, 빗장 관절이라고 하는데, 흉쇄관절이라고 하는 건 요 흉골과 쇄골을 이 두 뼈가 이루는 관절, 여기를 이제 흉쇄관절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이제 sternoclavicular joint라고 하는데, 약어로는 SC joint라고 합니다. SC는 sternum의 S, clavicular의 C, 이 약자를 따서 SC joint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견봉쇄골 관절은 견봉과 쇄골이 만나는 이 부분을 갖다가 견봉쇄골 관절이라고 합니다. 우리 신용어로는 여기 봉우리뼈하고 빗장뼈가 만나는 이 부분, 그래서 봉우리 빗장 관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약어로는 AC 조인트라고 말하는데, A는 acromio, 견봉의 약자입니다. 견봉을 acromio라고 하는데 거기에 A자를 따고 쇄골, clavicular라고 하는 쇄골의 C자를 따서 AC 조인트라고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관절와하고 이제 상완골두가 만나는 관절와 상완 관절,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 신용어로는 접시 위팔 관절, 이 부분 관절와를 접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상완을 위팔이라고 번역을 해서 접시와 위팔이 만나는 관절, 이 부분을 접시 위팔 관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glenohumeral joint라고 하는데, gleno의 G, humeral의 H를 따서 GH joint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견갑 흉부 관절인데, 견갑골하고 견갑골의 전면하고 그 다음에 흉곽 또는 흉부 늑골이 이제 만나는 사이의 관절을 이제 견갑 흉부 관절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약 3개의 근육이 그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해부학적으로는 우리가 정확히 관절로는 구분하지 않지만 기능적으로 관절 같은 기능을 한다고 해서 기능적 관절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scapulothoracic joint라고 해서 scapula의 S, 그다음에 thoracic의 T를 따서 ST 관절이라고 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1, 2, 3번 흉쇄관절, 그 다음에 견봉쇄골관절, 관절와 상완관절은 실질적으로 두 개의 뼈들이 만나는 해부학적인 관절들이고요. 반면에 이 견갑 흉부관절은 기능적 관절로 분류를 합니다. 해부학적 관절은 아니고 기능적 관절입니다. 그다음에 교재 이제 140쪽, 141쪽, 그림 5-2, 5-3에서 논의하고 있는 게 이 골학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골학은 이제 sternum이라고 하는 흉골, 그 다음에 clavicle이라고 하는 쇄골, 그 다음에 scapula라고 하는 견갑골, 그 다음에 상완의 근위부부터 중간 부분까지 해부학을 이제 간략하게 논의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뉴만 선생님은 이 부분을 갖다가 강의해 주시지는 않아요. 해부학 이 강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기본적인 해부학은 다 이렇게 숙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시고 강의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좀 더 정확히 이러한 해부학을 알고 있다면 이해를 하는데 훨씬 쉽기 때문에 제가 미리 사전적으로 미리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제 140쪽, 141쪽 그림 5-2, 5-3인데 sternum을 먼저 보시면 요 흉골은 이렇게 복장뼈라고도 우리 신용어에서는 복장뼈라고 얘기하는데, 흉골은 이렇게 쇄골하고도 관절을 이루고 있고요. 여기를 흉쇄관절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흉골병이라고 해서 흉골의 윗부분, 늑골하고 늑골의 1번하고도 만나고 이렇게 여기를 흉골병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manubrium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흉골체, 흉골의 이제 몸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칼끝처럼 생겼다고 해서 검상돌기라고 합니다. 신용어로는 칼돌기라고 하는데 구용어로는 검상돌기입니다. Xiphoid process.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여기 흉골병에 우리 흉쇄유돌근이 붙고 그 다음에 쇄골의 윗부분에도 흉쇄유돌근이 붙어요. 이렇게 쇄골의 일부분 흉쇄유돌근이 붙고 여기 흉골병에도 흉쇄유돌근이 붙는다. 우리 우측에 있는 그림을 잠깐 보시면 흉골병에 붙는 흉골 섬유, 그 다음에 쇄골에 붙는 쇄골 섬유, 그리고 부착부는 기시부는 어디냐면 부착부는 측두골, temporal bone이라고 하는 측두골의 유양돌기, mastoid process라고 하는 유양돌기에 가서 붙습니다. 그래서 흉쇄유돌근이라고 우리가 이제 명명을 하죠. 그래서 두 개의 섬유가 하나는 흉골로 가고 하나는 쇄골로 가고, 그래서 여기 쇄골의 이 부분에 가서 붙고 흉골의 앞부분 이렇게 붙고 두 개의 섬유가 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부착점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흉근이라고 하는 근육에 붙는 겁니다. 대흉근은 굉장히 광범위한, 이쪽 그림에서 보시면 굉장히 큰 근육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큰 근육인데 쇄골에서 일부 붙고요. 그 다음에 흉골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늑골의 일부도 붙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대흉근의 일부가 이렇게 붙고 쇄골에, 그 다음에 흉골병하고 그 다음에 흉골체 이렇게 광범위하게 크게 붙고요. 그 다음에 일부 늑골에도 이렇게 근육이 좀 붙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계열을 보면 이렇게 쇄골로 가는 섬유, 그 다음에 흉골로 가는 섬유가 이렇게 크고, 그 다음에 늑골 쪽으로 이렇게 가는 섬유가 또 이렇게 한 두세 갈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우리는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근육 전체를 바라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상완의 결절간 홈 바깥쪽에 붙어서 내회전시키거나 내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뉴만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해주시진 않고 이렇게 다른 주제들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전에 미리 공부하고 들어간다면 선생님의 강의를 이해하시기에는 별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나머지 이제 골학의 이제 쇄골 부분, 그 다음에 견갑골 부분, 그 다음에 상완의 근위부부터 중간 부분까지의 이제 골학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관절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